우리가 주변에 보면 엄지발가락이 우리 몸 바깥쪽으로 이렇게 틀어진 사람들을 볼 수가 있어. 관절에 통증을 느끼는 경우도 있고 통증이 없는데 발가락이 많이 휜 거를 보게 되지. 이거를 우리가 무지외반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모계 유전, 엄마한테서 받은 유전자가 있는 경우에 틀어지는 거고, 유전인자가 없다면 굳이 많이 틀어지지 않아. 하지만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유전인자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발 관절 자체가 부드럽기 때문에 작은 신발에 발을 구겨 넣는 경우에 통증을 느끼지 못하고 불편감을 느끼지 못하고 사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 발가락이 발 외측으로 꺾이면서 그 관절의 변형을 초래하게 되기 때문에 너무 작은 신발을 신거나 너무 작고 높은 굽이 있는 걸 신다 보면 무지외반증이 더 진행을 하는 경우가 있어. 무지외반증이 많이 진행을 한 경우에는 치료가 이 뼈를 몇 군데 부러뜨려서 다시 한번 그 발가락의 모양을 만들어주는 수술적인 치료가 근본 치료로 돼 있는데, 수술 결과가 그다지 좋지 않아서 그렇게 권하지는 않고 통증이 없다면 그대로 그냥 유지하면서 살기 때문에 무지외반증은 진행을 시키지 않는 쪽에 초점을 맞춰서 좀 넓은 신발이나 편한 운동화 같은 것들을 신는 게 무지외반증을 진행하는 걸 막아주는 방법이에요.